정찰위성 발사 실패를 공개적으로 인정하며 이 실패가 더 큰 발전의 계기가 될 것이라고 기술자들을 격려했습니다. 한편 그는 우리 전투기들의 군사훈련에 대해 용납할 수 없는 도발이라며 강력히 비난했습니다. 다음은 유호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제 창립 60주년을 맞이한 국방과학연구소 축하 연설에서 김정은 위원장은 두 번째 정찰위성 발사 실패에 대해 공개적으로 언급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국가 방위력 강화를 목표로 지난 27일 또 다른 정찰위성을 발사했지만 1단계 엔진의 문제로 실패했다고 밝혔습니다. 김 위원장은 비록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지만 실패를 통해 더 많이 배우고 발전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새로운 엔진을 신중하지 않게 사용한 후 첫 비행 단계에서 실패하자 김 위원장은 신속하게 기술자들을 격려하고 내부 단속을 강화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또한 우주 정찰 능력을 확보하는 것이 국가 주권과 정당 방위를 위해 필수적이라고 강조하며 추가 위성 발사에 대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이 연설의 전문은 북한 주민들이 보는 노동신문에 게재되었습니다. 더불어 김 위원장은 27일 우리 군 전투기들이 진행한 훈련을 용납할 수 없는 도발 행위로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그는 적대 세력들이 감히 무력을 사용할 생각조차 하지 못하게 할 만큼 전쟁 의지와 능력을 압도적으로 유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우리 군은 북한이 27일 새벽 정찰위성 발사를 예고하자 전방 중부 지역 비행금지선 이남에서 약 20대의 전투기를 동원해 비행훈련과 타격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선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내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